샤갈 오늘은 출근을 해요. 오후에 업체 미팅이 있어서 화장했어요. 오늘따라 출근하기 너무 싫네요. 저 표정 좀 보세요. 표정 쇠시다. 쉐이크만 먹고 업체로 출발해요. 오늘따라 날씨는 왜 이렇게 좋은지. 구지에서 판교까지. 그래도 이 시간에 밖에 있으니 좋네요. 저는 판교로는 출퇴근 못할 것 같아요. 개멀어. 짜잔, 여기가 판교예요. 오랜만에 오니까 좀 설레네요. 표정이 좀 밝아졌죠? 네, 맞아요. 퇴근 중. 업체 앞에 쇼핑몰이 있는데 행사하길래 줍줍해 왔어요. 퇴근 개신나! 집까지 1시간 20분 걸리지만 괜찮아요. 그래도 행복함? 퇴근길 지하철 진짜 숨막힌다. 개 배고픔 이슈로 집 가자마자 밥 먹을 거예요. 명란 오차즈케. 밥 먹고 후식으로 과일까지 먹음. 단감도 먹음. 저 과일 잘 깎아요. 돌려깎기 장인인데 나중에 보여드림. 먹고 좀 누워있다가 푸딩 만들었어요. 씻어야 되는데 너무 귀찮네요. 씻겨주는 로봇 빠른 출시 부탁드려요. 끝!